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효섭TV 한효섭입니다. 한효섭의 한국사칼럼004 세계 최초의 농업혁명과 한국문화역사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미국 애리조나 대학교 고고연구소의 방사선 탄소 연대 측정에 의하면 쌀의 재배는 충청북도 청원군 소도리에서 12,000년 전 세계 최초의 달리뼈 재배와 농업혁명으로부터 시작되었고, 콩의 재배는 8,000년 전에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그것의 방증으로 한반도 곳곳에서 탄화콩 유적과 유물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중국 고대 서적인 간자에서 제나라 환공이 한반도에서 콩을 가져와 중국에 보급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함경북도 회령 오동 유적지에서 약 3300년 전의 청동기 유물과 함께 콩, 팥, 기장 등이 출토되기도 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의 콩 재배 문화 역사는 문헌상으로 볼 때 중국의 삼국지 위지 동이전 부여조의 토지 선오곡 불생오각, 성진조의 토지 백밀 선이종 오곡급도라는 기록이 있는데, 오곡에 콩이 포함되므로 삼한시대에 이미 콩이 재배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신석기 시대에서 삼국시대까지 해륙한국 한반도에 출토된 콩 자료의 유적을 살펴보면 같은 기간 동안 확인된 콩류 출토 유적의 수는 전체 30개에 달하며, 시기적으로는 신석기 시대의 경남 진주 상촌리 유적지에서 처음 발견되었습니다. 이것이 우리나라에서 콩 이용이 신석기 시대부터 시작되었다는 것을 증명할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미국의 콩 재배 문화 역사는 선원에 의하여 중국으로부터 런던을 거쳐 미국에 처음으로 도입되었다고 하며 1765년 조지아주의 농장에서 처음으로 파종되었습니다. 인류는 12,000년 전 한반도에 정착하면서 남한강 중심으로 농사를 시작했고, 이 시기를 신석기 시대라 하며 농경사회와 농경문화의 시초로 문화의 역사가 시작되었다고 추정합니다. 이 시대가 한의 시대이고 한의 나라 한국, 한국인입니다. 한의 시대 해륙 한국의 영역은 한반도 남한을 중심으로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한의 나라 문화 역사는 약 1만 년 전 천산 바이칼 호수에서 환국, 즉 한국의 환인에 의해 지배됐으며 7천년 전 기후변화와 인구 증가에 따라 천산 바이칼 호수에서 요동과 요서를 거쳐 연산산맥 한반도로 다시 내려왔으며, 한편으로는 천산에서 유라시아 수메르 문명과 유럽 전체로 특성에 맞게 새로운 한의 문화 역사를 형성 발전시켰습니다. 또한 베링 해협을 거쳐 아메리카로 건너가 환경과 지역 특성에 맞는 새로운 한의 문화 역사를 형성하고 발전해 왔습니다. 그러므로 해륙 한국인의 농업혁명과 문화 역사를 시작으로 전 세계에 전파되었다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서울대학교 신용하 교수는 1만 2천년 전 해륙 한국 한반도의 중부지역에서 세계 최초의 달래뼈 농사를 시작으로 남한강 유역, 금강 상류에 살던 인구의 수가 크게 늘어났고 그들 가운데 일부가 점차 농경이 가능해진 북방으로 이주했습니다. 요하 동쪽에 자리 잡은 사람들은 호랑이가 토템인 예족이 되었고, 요하 서쪽으로 건너간 사람들은 곰이 토템이 된 맥족이 되었습니다. 8천년 전에서 6천년 전에 계속되는 기상변화로 가뭄을 만난 요서 지역의 맥족이 동남쪽으로 이동하여 대동강유역에서 한의 나라 한족과 재결합하면서 청동기 문화를 토대로 하고 예족을 후죽국으로 포섭하여 삼부족이 결합하여 고조선이 세워졌습니다. 고 주장했습니다. 서양 자연과학자의 기후학적으로 증명된 인류의 이동을 보면 최후의 빙기가 끝난 1만 2천년 전 북위 40도선 이하의 해륙 한국 한반도에서 따뜻해진 기후와 농업혁명을 토대로 농경이 가능해진 북방과 서쪽으로 이동을 시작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기원전 7200년경에 중앙아시아 천산 바이칼 지방에서 우리 한민족이, 즉 한국을 세웠다는 사실과 비교하면 지리적 위치와 시대가 비슷합니다. 또한 5000년 전 계속되는 기상이변으로 요서 지역의 맥족이 동남쪽으로 이동하여 하늘나라 한국 한민족인 한족과 재결합하여 조선을 건국했다는 것은 하늘의 나라 한국에서 인구 증가와 물자 부족으로 동방의 새로운 터전을 개척하여 건국한 배달나라에서 다음으로 단군조선으로 이어지는 민족의 이동과 건국 시기가 유사하므로 한의 나라 한국, 즉 배달, 조선, 북부여, 고구려 등으로 이어지는 국통명에 대한 내용을 뒷받침해주는 사실이 됩니다. 다시 말해 한이 한의 나라 한국, 환국에서 유래됐다는 것에 대해 근거이자 한국, 한국, 배달, 조선이 실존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러므로 이때 처음으로 한의 나라 한국, 한민족과 한국 문화의 역사가 시작되어 형성되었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므로 1만 2천년 전 세계 최초의 농경 재배로 농업혁명과 농경사회와 농경문화를 시작으로 유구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위대한 한국문화 역사를 지닌 한의 나라 한국, 한국인의 정체성과 자부심을 가지고 지구촌의 주인공으로서 세계를 선도해 나가자고 간절히 호소합니다. 부산 하늘인 한효섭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